자, 이건 중심 딱 맞춰서 쓰시면 돼요. 너무 짧지 않게 쓰세요. 길게. 이거 같은 경우는 그냥 그 글씨 쓰는 방법을 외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자, 여기서 이 획의 중심을 이렇게 잡아보세요. 시작점이 중심, 살짝 걸쳐서 이렇게 나오면 돼요. 닿지 않게 해서 한 번에 살짝 올라간 상태죠. 중심에서 시작해서 올라가요. 그럼 이거랑 이렇게 나란히 사선으로 맞춰서 위에서부터 아래로 이렇게 비춰 쓰시면 돼요. 보면 여기 닿게 쓰는 경우도 있는데 담은 아, 바르지 않다. 이 각도에 의해서 파임을 이렇게 쓰시면 돼요. 여기서 중요한 거는 좀 주의할 점은 이 수평을 그었을 때 삐침보다 파임이 현저하게 아래로